시켜도 될 것 같고. 이거, 이거 시키는 거죠?
만 달달해 달달해.
이것도 찍으세요. 너무 귀여워. 먹어주겠어.
어, 빠른데?
밥 주라고? 뭉치야? 사탕이 안녕. 잘 있었어? 거기 좀 좁아 보이는걸? 이게 이렇게 원래 수평으로 들려야 되는데 <laughs> 그게 괜찮냐? <laughs> 괜찮으신가요? 무리 없으신가요? 네, 없으신 걸로. 귀염둥이. 식사하실 건가요? 네, 알겠어요. 밥 드릴게. 미치겠다. 어? 왜? 아. 음. 음.
What are you doing?
You're supposed to be in bed.
Is this how you do it?
Part of it.
Could you explain all of it?
Okay. Money laundering one oh one. Start with this. Sports car, yacht, mansion. Turns out the I R S wanted to know the value.
밀가루 반죽인가요? 해주면 안 되냐? 안 되냐? 안 될 수 있지? 음. 저 시즌 사까지 언제 다 보냐? 어. 음. 알았어. 어쩌지? 진짜 싫지? 뭉치야. 응? 알았어, 빨리 먹게. 취향 취향이야. 좀만 기다려줘. 좀만 기다려. 왜 이렇게 귀여워? 뭉치야? 뭉치? 왜 이렇게 귀엽냐? 유튜브 다 접고 뭉치 유튜브 시작할까? 뭉치튜브? 구독, 좋아요. 김슬님의 학습 현황입니다. 오 점 구 퍼센트. Amazing. 뭉치. Amazing. 공부할까요? 음, 알았어. 둥둥둥둥.
세 과제를 줄 때는 단면 구조, 뭐 지붕, 아니 단면 계단 설비 이런 식으로 세 과제가 출제가 됐었어요. 근데 이제.
근데 뭐 있었는데 안에? 오, 오, 조명. 어, 영어로도 써.
맛있는 잘 써보이는 게 진짜 많다.
어, 골라, 다 골라, 다 골라.
묵은지 두부롤.
오, 라따뚜이.
이거 맛있겠다.
이것도 맛있겠다.
맛있겠다. 우리 이거 시켜요.
라따뚜이도 맛있겠다. 맛있겠다.
우와, 잘 나온다.
응.
맛있게 나온다. 가까이다가, 어?
어, 되는 거 같아.
그래요?
우리 자연스럽게 하자.
일상 브이로그. 약간 신경 쓰이네.
그런, 그런 거 아니야.
어, 저기도
어, 나 이거 마음에 드는데.
어, 저기 가자.
아, 이거였어.
아, 나 하트, 나 하트.
아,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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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음, 닫아주게. 윤성 씨, C타입이 지금 계단 꺾이는 거지?
아, 이렇게, 이렇게요?
어.
네, 스타일 꺾여요.
아, 그러면 그거 하고 그냥 B도 그냥 같이 해줘.
네네.
밥 주라고, 밥 주라고. 밥그릇이 너무 더러운데? 딱 조금만 먹고 설거지 해줄게. 조금씩만 먹어잉. 씹어. 그냥 삼키지 말고. 씹어 먹어. 그래. 더 열심히 씹어. <laughs> 째려봤냐?
앉아, 앉아. 앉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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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금방 먹을게. 아유. 음, 급하게 먹었다. 음. 설거지하고 올게. 설거지. 설거지. 용납 못해? 설거지 용납 못하시나요? 설거지 금방 하고 오겠습니다. 설거지, 설거지, 지지지, 지지지. 설거지. 싫어? 알았어. 감은 거야? 어떤 거야? 보여? 보이지? 자는 거야? 어쩐 거야? <laughs> 어, 자는 거야? 와, 미친. 눈 뜨고 자. 개 무서워. 사탕. <laughs> 얼마나 깊이 자고 있었던 거야? <laughs> 미안해, 깨워서. 너무 귀여워서 그랬어.
아, 아니야, 빼지 마, 빼지 마. 아니, 아니, 어떤 거요? 아니, 내가 착각했어. 아니, 아니. 아니, 제가 좀.
아, 흑맥주가 아니네. 원래, 원래 이거.
이게 그러니까 얘가 안에서 마르는 시간이 있는 것 같아.
음.
그치, 열기 때문에.
The war was lost, the treaty signed, though was not cut.
I was not cut, though many tried. A little moon, well misguided. I had to leave my life behind.
어우, 펄펄 끓어.
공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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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공짝.
어?
술 냄새 난다.
있는데 아직 한 번도 안 해봤는데 제가 해보고 후기를 꼭 남겨드릴게요. <laughs> 아직 한 번도 계속 제가 피곤하다라는 핑계로 제가 약속을 한 번도 아직 뜯지도 않았어요. 어, 뜯지도 않아, 뜯지도 않았는데 제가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무튼 제가 이렇게 아, 살 안 찌려고 노력은 하는데 안 쪄질지는 모르겠네요.
이게 찐이지. 찐이지. 감사합니다. 한 손으로 먹는 거 힘드네.
뜨거워요.
음, 여전히 맛있어.
음.
볶음밥도 맛있겠다. 인디랜드 똑같이. 가보자고. <laughs> 왜? 나올까봐? 저는 약간 자연스러움을 추구하는 사람이라서 이렇게 인위적인 거.
아, 그래요? 아, 자연스럽게 있을게요.
네. 손이 약간, 손이 약간 안 자연스러운데? <laughs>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어.
뭘 해도 뭘 해도 어색해, 지금.
<laughs>
손 감추기. 가만히 있어도 어색해. 아, 감사합니다.
이것도 귀여워.
귀엽다. 완전 완전 좋다.
약간 대접받는 기분인걸?
네.
편집하려고 했는데. 할 수 있을까? 해야지.
기다렸다 봐야겠다.
이게 경유가 돼가지고 특히 겨울철이니까 소음이 좀 있네.
응? 엄청 시끄럽지?
뭐 엄청 시끄러운 정도는 아니고.
다른
여기는
육회, 육회. 형부 든든하네. 이게 몇 마리째예요?
나 일곱 마리.
오, 완벽해, 완벽해.
<laughs>
엄지척이다, 진짜.
그래, 게, 새우, 저 열 마리째입니다.
몇 마리째인가요? 아,
뭐야 저 무슨 뭐, 뭐 영덕 영덕 대게는 그 주문 가능한가?
가능하지.
네.
형부가 뻥 뽑았어. 오늘 브이아이피 베베 형부 박수.
열 마리.
예, 열 마리 성공. 팔십만 원, 팔십만 원.
그러니까. 내가 한 오십만 원 먹고 먹었네. 다행이네.
<laughs> 가해, 다행이다.
<laughs> 어.
형부가 오십만 원 했다. 어.
한 마리, 한 마리 오만 원씩 잡고, 열 마리, 오십 마리.
어, 오케이, 오케이. 응. 난 씻고 왔지롱.
젊은, 젊은 느낌 나는데 자랑 좀 해줘.
맞지?
오, 신발 예쁘다. 컨버스야?
응.
오, 이뻐, 이뻐. 나도 굽 좀 있는데, 오늘.
너는 차 없지?
어, 나는 없어.
이게
볼링을 한 번 치려면 너무 긴 거 아니야?
다리가 없겠다.
어?
다 잘해.
그러니까. 어, 이 자세가 이미. 우와, 미쳤다. 대박 멋있다. 우와. 어, 저게 되구나. 보여줘, 보여줘! 그래, 옆으로 새는 걸 보여줘! 그렇지! 그렇지! 또 왔다, 또 왔다, 또 왔다, 왔다, 왔다. 미쳤다. 와, 미쳤다, 미쳤다. 어떡해, 어떡해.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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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어떡해. 진짜 대박이다. 역시 공이 문제였던 거야. 이거 버려, 이거 버려. 아. 야, 근데 마지막에, 마지막에 투 스트라이크 볼을 쳤는데 육십구 점이야. 뭐, 어떻게 하는데? 누가 먼저야?
우리 오빠가 먼저, 오빠 팀 먼저.
아, 그래?
이제 얘가 이게 약간 틈이 없어서 이렇게 안 흔들리게만 하면 돼. 그래서 그냥 일자로만 이렇게 탁 가게. 그래서 얘를 받치고.
이제 이것만 잘하면 돼. 큐대만 이렇게 약간 껄렁하게 이렇게 하고 이거 딱 한 다음에 초크를 이렇게 끌어야 돼.
알지?
혼나는 거 아니야?
어, 안 됩니다. 안 됩니다. 어, 안 들어갔어, 안 들어갔어. 안 들어갔어. 예.
올라타, 올라타. 그거 없어? 그 삼다리 있잖아, 삼다리 언니.
맞아.
진짜 그렇게 한다고? 망한 거 같은데? 어? 미친!
좀 몰았거든.
미쳤다. 저걸 한다고? 이렇게 했는데. 진짜 했네? 나 허세 부린 줄 알았지. 웃길, 웃기려고 한 줄 알았지.
대박이다.
와, 이번에도 언니가 하드 캐리 하겠네.
어, 넣었다, 넣었다.
너무 여기 아까처럼 더 못하네? 미쳤네.
대박이다.
뭐 하는 사람이고 어디서 놀다 온 사람이고.
언니 혼자 다 하는 거 아니에요?
어, 그러게.
다 하는 거 아니에요?
헉, 막 본다 본다. 막 각도 잰다 지금.
됐다, 이제. 끝났네.
요걸 맞춰서 요걸 요렇게 공 밖에가 요걸 요렇게 뭔 말인지 알겠지?
어. 아, 진짜?
숨 죽여 숨 죽여. 헉, 어머 어머, 각을 재 각을 재. 미쳤어 미쳤어. 안돼 안돼. 뭐 하는 사람이야? 미친 사람 아니야? 어, 저기 뭐 하는 거야 지금? 미쳤다. 아니 우리 못하겠는데.
어, 그러니까요.
<laughs> 우리 우리 손 못 대고. <gasps> 세상에.
됐어, 이제.